안녕하세요. 호호디자인입니다. 외부 건축 CG 리터치 작업에서 중요한 것이 리터치 소스라는 것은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좋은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직접 사진을 촬영하는 경우도 꽤 자주 있는 일 중에 또 하나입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도 어, 디에스엘알을 가지고 다니면서 예전에 사진 촬영을 많이 했는데 요즘 핸드폰의 원체 카메라 성능이 좋다 보니까요. 핸드폰 항상 소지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뭐 나무나 조경, 조경 소스나 또 건물의 어떤 야경, 조명이 켜져 있는 그런 이미지를 많이 찍어서 이거를 누끼를 따서 또 포토샵 합성을 통해서 작업 소스로 사용하는 경우들이 자, 정말 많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소스들을 이제 사진 촬영해서 좀 퀄리티 있게 어, 사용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차를 타고 가면서 어, 이제 조경이나 이런 소스들을 사진을 찍을 경우들이 있죠. 직접 내려서 찍지 못하는 경우, 그리고 건물 창가에서 사진을 촬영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 이미지, 이 촬영 이미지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반사가 된 이미지 때문에 사용을 못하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을 합니다. 반사가 너무 심해서. 그런데 이렇게 포토샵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 반사된 이미지를 한 번의 클릭으로 이렇게 제거할 수 있는 기능들이 어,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별다른 플러그인 없이 포토샵의 기본 기능만으로도 유리 반사를 자연스럽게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끝까지 보시고 정말 어렵지 않은 아주 단순한 작업이니까요. 꼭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 반사된 이미지를 하나 가지고 왔고요. 자, 이미지를 보면은 지금 반사가 돼서 윗부분이 이렇게 반사가 일어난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이미지를 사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미지, 이 반사된 이미지를 이제 제거를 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하냐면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여기 필터 있죠. 필터. 자, 필터를 클릭해 주시면 여기 보면 Camera Raw Filter라고 있습니다. 자, 카메라 이 Raw Filter를 클릭을 하시면 이 Camera Raw Filter의 대화창이 어, 화면, 화면이 새롭게 보이는데요. 자, 여기에 보면 많은 것들을 조절할 수 있어요. 뭐 노출, 대비, 그 다음에 텍스처의 질감 느낌, 요렇게 질감 느낌이 사는 거 뭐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채도도 살짝 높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카메라로 사진을 찍은 이미지들 같은 경우에 좀 쉽게 어, 조정을 할 수 있는 어, 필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하단부에 이제 그 가보면 더 많은 어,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직접 한번 만져보시면 아, 이런 기능들이 있구나라는 것들을 금방 캐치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꼭 한번 어, Camera Raw Filter는 어, 상세하게 한번 뜯어보시고 공부해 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우측에 보면요, 이 지우개 모양이 있어요. 이 주, 지우개 모양을 클릭을 하시면 여기 보면 방해 요소 제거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방해 요소 제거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여기 반사라고 있는데요. 이 반사를 클릭해 주시면 여기서 적용만 눌러주시면 어, 이렇게 로딩 창이 나오죠. 반사 제거 중 로딩. 예, 그래서 구 초 정도 걸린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아주 깜짝할 시간에 이 반사된 이미지가 제거가 됩니다. 어, 놀랍지 않나요? 정말 이 포토샵에서 이런 기능들이 계속 추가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리터치 작업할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그리고 이 품질 밑에 보면 이 바가 있는데요. 이 바를 우측으로 좌측으로 움직이면 반사된 이미지만 보이고요. 우측으로 옮기면 반사가 대, 제거된 이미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사된 이미지를 한 십 초 만에, 십 초 만에 완벽하게 이렇게 제거를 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정말 빠르게 제거가 되, 됐죠. 그래서 이렇게 반사된 이미지를 그냥 버리지 마시고, 어, 포토샵의 Camera Raw Filter를 이용해서 이 반사된 이미지를 제거해서 사용하시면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촬영한 그 좋은 소스를, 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정말 간단한 내용인데요. 꼭 필요한 내용이어서 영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 꼭 따라해 보시면, 어, 그 따라 해 보셔야 여러분들 것이 꼭 되기 때문에요. 어, 포토샵을 열어서 꼭 이미지도 올려드릴 테니까요. 그 테스트할 수 있는 이미지를 올려드릴 테니까, 어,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호호디자인이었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